안녕하세요. 안도입니다. 조선주 순환매가 지금 시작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조선주 중에서도 세력이라 불릴 수 있는 또 외국인이 매수하는 종목 삼성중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오늘 종가 26,400원 이 정도로 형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 26,400원, 25,400원 이쪽에서 지금 대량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외국인 매수세 아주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 또 그 기관이 좀 들어와 주면서 세력들 매수세가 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삼성중공업이 되겠고요. 지금 공매도 수량 같은 경우에도 크게 문제되지 않고 지금 하락선을 끌어가고 있으니까 공매도 부분은 염려할 부분이 없고, 지금 최근 보면은 아랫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주고 나서 어제 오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의미 있는 이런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평선들이 지금 수축하는 모습 보이면서 특히 오늘 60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어서 안착을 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차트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평선 보시면은 상승 추세 맞죠? 그리고 지금 20일, 60일 이평선 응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확장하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지금 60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줬는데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좀 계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60일 이평선 위에서 계속 움직여 주었고, 60일 이평선을 좀 이탈을 해줬을 때도 크게 빠지지는 않고 60일 이평선 다시 돌파를 해줬을 때는 상승세를 보여줘 왔습니다. 60일 이평선이 좀 변곡점 역할을 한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121선하고 241선은 좀 이격이 있기 때문에 60일 이평선을 기본 변곡점으로 보는 게 삼성중공업에는 맞아 보이고요. 주가란 게 one way 상승은 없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물론 지난 이제 마스가 영향으로 크게 한번 상승을 했죠. 이 상승이 시작된 지난 8월에서 32,500원까지 신고가를 달성을 해주고 나서 하락 조정이 됐죠. 그렇지만 피보나치 0.618이 23,650원을 딱 지지를 해줬습니다. 주가란 게 one way 상승이 없잖아요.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데, 조정을 했었을 때 0.618 이 자리를 상승 추세로 이어갈 수 있는 조정의 이 수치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저점을 딱 잡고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23,650원을 저점이라고 지금 봐도 됩니다. 상승을 나타내주는 이게 전형적인 이 bull flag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승 후에 하락 channeling에서 조정을 하고 channeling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으로 가는 이 bull flag 패턴이 지금 출현을 했습니다.
가격 상승하고 나서 자, 여기서 조정하고 channeling 상단을 지금 돌파를 해주었죠. 전에도 bull flag 패턴 나오고 나서 channeling 상단을 돌파를 해주고 상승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니까 지금도 우선 상승으로 방향은 튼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MACD 지표를 봤을 때 지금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돌파를 해주는 지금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bull flag 패턴이 나타냈을 때 이때도 골든 크로스 발생, 자, 이때도 골든 크로스 발생. 지금 지표 하나만 보면 안 되죠. 지금 같이 봤을 때 이런 모양 확인하기 때문에 지금 상승 가능성이 높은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RSI 상대 강도 지수를 봤을 때 지금 과장된 divergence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가격 하단은 변동이 없는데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으로 본다는 얘기인데 12월 19일 그리고 1월 2일, 자, 가격은 아래 동일하게 이렇게 23,750원 정도를 유지를 해주고 상대 강도 지수를 보면은 저점이 올라가 있죠. 이게 뭐냐면은 매수세가 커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 divergence 나오면서 상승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또한 이 divergence를 활용을 해서 매수 타점을 잡을 때도 활용을 하는데 이 상대 강도 지수 bull flag처럼 이 고점을 낮춰졌을 때 여기를 돌파를 했을 때도 매수 타점으로 잡는 전략도 유효합니다. 자, 이때 어떻게 보면 이 저점이 되겠죠. 이 저점 부근에서 상대 강도 지수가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을 때 자, 이렇게 또 가격 올라가는 모습 우리가 또 확인을 가능한데, 뭐 보유자분들은 우선 저점은 찍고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조금 더 보시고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일목균형표를 봤을 때 하락 추세 나오고 나서 양운 구름대가 형성이 되었지만은 이 양운 구름대를 우선은 뭐 돌파를 완전히 해줘야지 더 강한 상승 추세가 되겠지만, 지금도 충분히 이 저항 라인을 지금 돌파를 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27,000원 부분만 안착을 해주면은 자, 상승 추세가 더 강해지겠다, 이렇게도 파악이 가능하겠고요. 볼린저 밴드 봤을 때 이게 수축이 되고 나서 한 방향으로 이제 트는 성질이 있는데, 특히 이제 수축하고 나서 이 상단으로 이제 방향을 틀을 때 이제 거래량이 같이 동반을 해줬을 때 이때 페이크가 아닌 실질적인 상승 추세로 가겠다, 이렇게 좀 판단이 가능한데, 지난 5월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 터져주면서 상승 추세 전환이 된 거 확인 가능하고요. 또한 지난 10월에도 수축하고 나서 이 상단 볼린저 밴드 상단을 높여주면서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나서 올라가 주면서 큰 거래량 터지면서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현재도 이 확장된 볼린저 밴드에서 수축하고 이제 횡보 조정을 하면서 지금 위 방향으로 좀 틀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거래량도 어느 정도 나왔지만 27,000원 부근 돌파를 해주면서 이제 거래량이 어떻게 돼요? 동반이 되면은 이때 완전히 방향성을 상방으로 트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슈퍼 트렌드 지표를 같이 보면은 또 명확한데, 지난 7월 15일 같은 경우에도 이 buy가 뜨면서 그 후에 이제 볼린저 밴드 위에 또 상단을 뚫어주고 나면서 지속적인 이 상승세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하락 추세 26,000원 부근을 이탈을 하면서 셀, 자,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아직은 하락 추세지만 26,650원 이 가격을 자, 안착을 해주면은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단기 매매 스타일로 보시는 분들은 26,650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을 때 돌파 매매 노려볼 만한 자리고, 손절 라인은 60일 이평선 보고 25,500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제 전 저점인 23,700원을 손절가로 잡고 분할 매수 지금 가능한 구간이고, 목표가는 지금 3만원 전 고점 부근인 3만원으로 보고 한번 try를 해볼 만한 지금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 부분 이제 매물대 좀 많은 부분은 좀 소화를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6,650원을 여기를 안착을 해줬을 때 상대적으로 매물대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상승 여력은 좀 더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 이거 보시고 시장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요. 삼성중공업 관련해서 보다 승률 높은 매수 매도 전략 그리고 타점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010-8012-4262로 삼성 작성한 후에 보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 무료로 또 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010-8012-4262로 보내주세요.
텔레그램 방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입장에서 보시면은 찐인지 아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저희 공부방에서는 금일 뭐 한화오션, 삼성전기, 삼성중공업 이렇게 익절을 했어요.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좀 단타로 이번에는 한번 진행을 했거든요. 어제 25,500원 이 부근에서 이 61이평선 지켜주는 모습 확인을 하고 진입 사인을 드려서 오늘 오전에 26,400원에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 2일에 26만 2천원에 진입해서 오늘 28만 6천원에 이렇게 10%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2일에 이 하락 추세선 bull flag 패턴 보이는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거 확인을 하고 26만 2천원에 진입을 말씀드리고, 오늘 오전에 상승을 해줬을 때 이때 익절을 28만 6천원에 드려가지고 9% 이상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삼성중공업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또 자리 나올 때 타점 드릴 테니까요. 말씀드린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 히든 종목 준비했습니다. 반도체 외에 올해도 조방원이 대세인 것은 부정할 수가 없죠. 조선주, LNG 수주 증가, 마스가 등 재료 여전히 유효합니다. 조선주 중에서 제일 자리 좋은 종목이라 히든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 이탈하지 않고 있고요. 특히 241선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 추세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단기 고점만 돌파를 해주면은 자, 골든크로스도 지금 곧 출연을 할 종목이고요. 상승 추세 속에서 조정도 충분히 피보나치 되돌림인 0.618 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고 저점을 높이면서 반등 추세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후 조정 국면에 들어가며 이 하락 channeling을 만들고 상단 channeling 돌파를 하면서 상승 전환하는 bull flag 패턴 나와주면서 상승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차트 흐름을 봐도 bull flag 패턴 나오고 나서 상승하는 이 패턴 우리가 바로 확인이 가능한 종목이 되겠죠. 지금 현재 bull flag channeling 상단을 돌파를 해주면서 조정 후 이 상승 가능성 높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슈퍼 트렌드 지표 같이 보시면은 이 매수 시그널 buy가 나오고 나서 38%, 35%, 43%, 27% 상승을 했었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 단기 매물대 소화를 해주고 단기 매물대 위에 안착하면서 매수 시그널 나올 때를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고, 1차 목표 20% 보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히든 종목도 타점 나올 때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에 히든 작성을 해주시고요. 010-8012-4262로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만 하면 무료로 드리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세요. 또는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면은 문자 보내기로 자동 전환이 되니 문자 보내주시고, 자, PC로 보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면은 신청서 나오니까요. 체크해 주시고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레이더 안도였습니다.